반공을 하면은 칭찬받을 일도 아닙니다. 원래 대한민국은 반공 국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반공을 외치니까 국대떡볶이 불매운동이 일어나게 되더라고요.
나쁜 놈!
우리나라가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공산화가 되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제가 하는 것은 분명하고 단순합니다. 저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공산주의를 반대하는 활동을 제 평생에 할 것입니다. 저를 잡아가는 사람은 공산주의자입니다. 한길쌤이 오늘 여기 오자고 연락을 주셨어요. 근데 제가 좀 늦었어요. 왜냐면 제가